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. 올해 마지막 일요일이죠. 어, 조금 전부터 비가 내려요. 거제도에는. 다른 곳은 어떤지 모르겠네요. 자, 오늘은 아침에 로스팅한 케냐탑을 음, 시험 겸 테스팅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음, 전 이렇게 했고, 제가 사용하는 커피는 케냐 탑으로서 사십 그램을 그라인딩해서 추출해 보겠습니다. 음, 시험용이니까 그렇게 음, 뭐 다른 팁은 없어요. 그냥 맛있게 내, 내리려고요. 제 입맛에 맞게. 자, 우선 rinsing은 생략하고 뜸들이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전 이렇게 부풀어 오는 커피빵이 좋아서 커피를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 아, 지금 올라오는 이 향을 좀 전달해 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저만 맡아서 조금 미안한데요. 음, 좋아요. 향이. 자, 보통 한 이십, 삼십 초 정도 뜸을 들이는데, 어, 우선 크랙이 생겼으니까 지금부터 드립을 하겠습니다. 자, 아직 가스가 빠지지 않아서 춤을 추는군요. <laughs> 사십 그램으로 음, 음, 이백 씨씨 정도만 내리려고 합니다. 평소 제가 드립하는 방법이에요. 막 드립이죠. 근데 절대 막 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세 번 정도까지는 가늘고 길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고. 자, 자, 지금부터는 조금 굵게 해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고. 아직 가스가 많이 올라와서 제가 지금 조금 빨리 하는 편이에요. 맛보고 싶어서. <laughs> 아, 빗소리까지 들리니까 아, 커피 정말 먹고 싶어요 지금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잔 두 개를 우선 제가 예열을 했어요. 예열을 한 게 아니고 잔을 데운 거죠. 자, 자. 아우, 향 진짜 좋아요. 자, 집에 계신 아무 커피나 한잔 하시죠. 전 오늘 케냐로 커피를 시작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